이번 시간에는 휴지통의 속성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휴지통 속성창이에요. 속성창인데 여기서 이제 휴지통의 크기를 드라이브마다 다르게 설정할 수도 있고요. 모두 같은 크기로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지금처럼 얘하고 얘하고 로컬 디스크가 지금 두 개가 있죠. 여기서 이제 메가바이트 단위로 최대 크기를 우리가 여기다가 수치를 직접 입력해서 설정할 수 있어요. 둘 다 같은 크기로도 할 수 있고 따로따로도 할 수 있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2번이요. 파일이나 폴더를 삭제할 때 휴지통을 거치지 않고 그냥 바로 제거할 수 있게 그렇게 옵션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얘를 체크하게 되면은 이제 휴지통에 버리지 않고 그냥 바로 삭제되는 거예요. 바로 완전히 삭제. 그 다음에 3번에 보니까 삭제 확인 대화상자 표시라고 되어 있습니다. 얘는 삭제할 때마다 휴지통에 버리겠습니까? 그거 물어볼 거냐 말 거냐 그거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휴지통의 속성 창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.